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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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줘요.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줘요.
딴 거 없나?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전대 오십 인을 예비하니 저는 압살롬의 다음에
저거, 그때 그거, 그거 갖다 줄게. 그거 갖다 줄게, 그거.
하고 올게, 줘.
난 자요 체형이 심히 준수한 자라.
이거 있어야 할 수 있는데?
그 부친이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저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자, 이번에는 이십구 절 삼십 절 두 절 같이 계속 읽는 거예요. 자, 시작. 왕이 가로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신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정녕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날 그대로 행하리라.
아니, 얘, 얘 고집 장난 아니야.
아멘. 오늘 제목은 여기 안 써 있어갖고, 응. 자, 우리 친구들 스스로 높여서 그 너무 제목 크게 한번 어, 외쳐볼까요? 시작. 스스로 높여서. 예, 제목으로 부정집사님 말씀 증거해 주십니다.
하.
하하하. 하하하. 아,
아, 그랬구만.
아, 얘들아 안녕? 아, 너 어떻게 알았어? 그래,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아도니아야, 아도니아. 아, 나는 우리 아버지 다윗 왕의 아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자지. 음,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은 잘생겼어.
오호.
어? 잘생겼어. 봐봐. <laughs> 야, 이거 바람이 왜 이렇게 약하냐? 어? <laughs> 이거 보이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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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보이지? 응? 소세지? 자, 조용해봐. 소세지. 소세지 요즘에 저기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소세지, 소세지 공급이 안 된대. 어. 자, 그래. 안 그래도 우리 왕, 어? 우리 아버지 다윗 왕이 이제 많이 연로하셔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응? 가실 때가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다음 왕이, 어? 정해져야 될 건데, 누가 왕이 돼야 되겠어? 다시 말해봐. 누가 왕이 돼야 된다고? 어, 요압 장군.
예, 예.
요 다 저기 반란군 무리들이요. 다 목을 쳐야겠어.
알겠습니다.
어. 솔, 야, 솔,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니,
솔로몬은 그 어머니가 누구야? 솔로몬 어머니가 누구야? 그래, 밧세바. 어? 너희들 그거 알아? 어? 이 물론 뭐 카더라 하는 소문에 의한 거지만 사실 그 밧세바가 원래 누구야? 어? 옛날에 우리 그, 어? 일개 그래 병사였던 우리아 그 우리아라는 그 사람의 아내인데, 아니 얘들아, 그 그래 우리 아버지하고 밧세바하고 뭐 어떻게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소문이 있단 말이야. 어? 그런 문제 있는 여자의 아들이 이 이스라엘, 어? 하나님을 섬기는 이 나라의 왕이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말이 안 통하네. 말이 안 통해. 안 되겠다. 자, 가만히 있어봐. 어. 자, 되겠어, 안 되겠어? 그렇지. 자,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그래, 솔로몬이 왕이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렇지. 그러면, 자, 일단 이거 하나 먹어. 자, 자, 일어나면 이게 조용히 해봐. 조용. 그럼, 조용. 얘들아, 조용. 음. 자, 그러면 누가 왕이 돼야겠어? 아도니야, 아도니야, 아도니야.
아도니야.
그, 크게, 크게, 크게. 어. 누가 왕이 돼?
아도니야.
그렇지, 아도니야. 자, 이리 와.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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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도. 응? 아도니야, 어? 어, 아도니아가 왕이 되면.
알았어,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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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았어. 너희들이 그러니까, 자, 내가, 자, 아주 신기한 거 보여줄게. 매직, 매직, 마술. 자, 나는 순식간에 성별을 바꿀 수가 있어. 자, 지금부터, 자, 셋, 둘, 하나. 애기가 나왔어요. 애기가 나왔어요.
아하.
저는 애기가 나왔어요. 이런 거 솔로몬은 못한다고. 어? 솔로몬은 기껏 해봐야 맨날 할 줄 아는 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그밖에 없어. 어? 너도 할 수 있어? 어, 그래. 자, 어쨌거나, 자, 얘들아. 자, 너희들 그러면은 내가 이 젤리를 이따가 다 하나씩 줄 테니까, 어, 누가 왕이 돼야 된다고? 자, 저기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 이따가 젤리 주지 마세요. 자, 다시 누가 왕이 돼야 된다고?
아도니아.
어, 아도니아, 아도니아. 자, 다시 한번. 자, 누가 왕이 돼야 된다고?
아도니아.
어, 아도니아, 아도니아. 알겠어? 그렇지, 아도니아, 아도니아, 아도니아. 야, 솔로, 솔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허허.
자, 일대가 아니다.
예, 예.
어, 요압 장군.
네.
얘들아, 봐봐.
음.
이 요압 장군도, 어, 우리 아버지의 이, 어, 사촌이자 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야. 이 요압 장군이 누구야? 어? 누구? 자, 누가 왕이 돼야겠어?
당연히 당신이 왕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 당신이 인간, 내가 누구요?
아도니아가 왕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아도니아가 왕이 돼야 돼.
예.
어? 어. 자, 조용히 마. 좀 더 크게. 자, 누가 왕이 돼야겠어?
아도니아가 왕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자, 이제, 자, 어쨌거나 내가 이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는 거는 기정사실이니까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아니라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겠습니다.
네.
감사의 제사를. 어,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릴 때, 음, 뭐 우리 이스라엘의 각 유지들을 좀 초대를 해야 되겠는데, 음, 아, 요압 장군, 그 나단 선지자와 솔로몬은 부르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예, 어, 나단 선지자는 뭐 하나님의 선지자는 맞는데, 아, 영 좀 나하고 노선이 다른 것 같아.
네. 아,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둘을 빼고 나머지 분들, 어, 여기 지금 뭐 보이시죠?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자, 가서 얼른 섭외해 오시오.
네.
자, 나는 제사 준비를 하고 있겠어.
알겠습니다. 자.
자,
응, 응.
아니 저기 요압 장군, 거기가 아니에요.
나오시오. 예?
쟤는 쟤는 저 저 저 저 저 저 아니 요압 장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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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유지분들 여기 계시잖아요.
예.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나오십시오.
음, 어, 어?
예, 예, 예.
누가 누가 왕이 돼야겠어?
칼이 어디 있어? 누가 왕이 돼야겠어? 어? 자, 얼른 얼른.
예, 예. 자, 누가 왕이 되겠어? 아하, 누가?
자, 어, 아도니아.
그렇지.
오케이.
아도니야. 그렇지. 아, 시끄러워.
그만해, 그만. 그만해.
그렇지, 그렇지.
연극 진행을 해야 돼. 야, 조용히 해. 애들이 그만 쉬어야 돼.
아, 먹어, 먹어, 먹어.
나 빨리 이제 들어가야 돼. 조용히 해. 자, 우리 깔끔하게. 자, 아도니아 만세.
아도니야, 만세!
아도니아 만세.
아도니야, 만세!
니네 오늘 저기 뭐지? 니네 오늘 여기 한 1시까지 이것만 해볼래? 어? 자, 아도니아 만세.
아도니야, 만세!
자, 자, 한 시까지 이거 할 수가 있어, 진짜. 어, 자, 아도니아 만세.
아도니야, 만세!
아직도, 아직도 뭔가 아도솔로 뭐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 자, 아도니아 만세 할 때까지 몰라.
아도니야, 아도니야, 만세!
뭐 오늘 뭐, 뭐 까짓 거 뭐 연극 뭐 삼십 분 한 시간 어. 자, 계속 이것만 하는 거야. 자, 아도니아 만세.
아유.
그렇지.
아,
<laughs> 자, 요압 장군 우리 들어갑시다.
잘하고 있구만. 예, 드십시오. 예, 다 먹었습니다.
예, 들어갑시다. 이거 좀 채주세요. 이거 좀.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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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 아유, 아니, 어, 아유, 저, 아, 아, 아유, 어, 아, 아, 아이고, <laughs> 나는 누군지 아니? 아, 그래. 나이가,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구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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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름다운 밧세바, 어쩐 일이시오?
왕이시여, 지금 솔로 예전에 왕께서 저의 아들 솔로몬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왕이 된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 네. 어, 그랬죠, 그랬죠. 맞소.
그런데 지금 아도니야가 제사장들과 군대장관 요압을 부르고 살찐 양과 소를 가지고 제사를 드리면서 우리 솔로몬과 저희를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아, 에? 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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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아, 아, 아도니야 말이요?
그렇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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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니야는 내 말을 너무나 잘 듣는 아들이요. 얼굴도 잘생기고. 근데 그, 그 아들이 나에게 그렇게 할 리가 없어.
왕이시여, 지금 아도니아 왕 만세 만세하고 있습니다.
아니,
왕이시여, 모든 백성들이 왕을 보고 있습니다. 누가 왕의 뒤를 이을지 말씀해 주십시오.
아, 음,
그러지 않으면 솔로몬과 저는 나중에 어찌 될지 모릅니다.
아, 일단 믿을 수가 없는데. 좋소. 일단 들어가 보시오. 내가 이 일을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 보겠어.
살려주시옵소서.
아. <laughs> 얘들아, 아도니아 왕 만세라고 그런 소문이 돌고 있는 거 맞니? 아, 그렇구나. 아, 이럴 리가 없는데. 그래, 얘들아, 내가 조금 몸이 안 좋지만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를 해봐야겠다. 이 아도니아가 진짜 문제를 일으키는지. 아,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지금 아도니아가 자기가 스스로 높여서 왕이 된다고 하는데 그 아들이 그럴 리가 없는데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솔로몬이 아직 어린데, 솔로몬이 저기 앉아 있구나. <laughs> 아, 솔로몬이 아직 어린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주시옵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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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왕이시여.
어, 나단 선지자. 참 변신하느라 고생이 많소.
그렇사옵니다.
<laughs> 네.
왕이시여, 왜 아도니아가 왕이 됐다는 걸 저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에? 아, 아니, 다, 나단 선지자 당신도 들었어?
왕이시여, 그렇사옵니다. 나, 아도니아가 지금 많은 왕의 아들을 부르고 제사장과 선지자들 또 군대장관을 불러서 아도니아 왕 만세 만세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아니, 정말이요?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초대하지 않고 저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 이, 이런, 아, 어떻게 하지?
빨리 왕이 누가 이을지 결정해 주시옵소서.
아, 음, 알겠어.
내가 안 그래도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봤어. 아, 자, 일단 가서 솔로몬을 이리로 데려오시오.
알겠사옵니다. 솔로몬이 어딨지?
이 중에 누가 솔로몬이 될지 잘 한번 보시오.
어? 솔로몬 왕자님 오시옵소서.
아, 어, 아까 사탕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자, 솔로몬. 솔, 이제 선지자 당신은 들어가 보시오.
네, 알겠사옵니다.
솔로몬, 솔로몬. 그래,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아, 하나님께서는 너를 왕으로 삼길 원하신다. 그런데 아까 전에 너도 아도니아 왕 만세라고 했니 안 했니? 어, 그래. 참 거짓말을 못하는 아이구나. 그래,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단다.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아이를 좋아하신단다. 알겠니? 그리고 앞으로 네가 힘이 생기더라도 다른 친구들을 사랑해주고 이 백성들을 아껴주고 하나님만 그렇게 섬겨야 된단다. 알겠니? 알겠니? 그래, 어, 네 마음속에 대답이 들리는구나. 아, 자, 밧세바를 불러오시오. 어, 밧세바.
왕이시여, 부르셨습니까?
어, 아이고, 참 변신을 잘 하는구려. 어, 내가 예전에 하나님께 솔로몬, 당신의 아들인 솔로몬이 나를 이어 왕이 된다고 하나님께 맹세한 적이 있어. 오늘 그것을 이룰 것이오.
감사합니다. 왕이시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네, 자, 그러면 이 솔로몬을 나귀를 태워서 저기 이스라엘 한 바퀴를 돌면서 나의 나귀를 태운 다음에 솔로몬 왕 만세라고 외치시오. 알겠어?
네, 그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독 제사장, 사독 제사장을 아, 나중에 불러서 그 사독 제사장이 머리에 기름을 부을 것이요. 예전에 경험 있지? 그래, 너 다윗 때 경험이 있을 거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어. 오로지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는 것이요. 알겠어? 자, 그러면 가서 나귀를 데려오시오.
감사합니다. 예.
나귀만 데려오시고 가시면 되오. 자, 나귀.
낙타, 낙타? 아니, 나귀. 내가 타는 나귀. 아. <laughs> 자, 저, 야, 나귀야. 나귀야, 빨리 와라, 나귀야. 빨리 와라. 아, 자, 나귀야. 나귀 엎드려라. 엎드려라. 이 막, 마귀래 내가. 나귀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구나. 아이고, 참, 이, 이 소세지가 잘 안 나는데 세 개다. 세 개. 어떻게 말 잘 들을 거지? 자, 엎드려라. 엎드려라. 그래, 엎드려라. 자, 자, 선지자 나단 얼른 오시오.
네.
자, 제사장 사독 얼른 오시오. 아, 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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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솔로몬, 솔로몬, 솔로몬. 자, 자, 얘야, 어떻게 타면 되는지 내가 시범을 보여주겠다. 자, 여기에 이렇게. 아니, 이, 이, 이 나귀가 얘도 늙었나? 아, 아, 안 되겠니? 어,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 자, 아, 그래. 하나 더 줄게. 자, 태우시오.
예, 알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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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아, 잠깐 태우기 전에 어, 우리 저 기름, 어, 기름 부음을 먼저 합시다.
아, 맞다, 맞다.
잠깐 기다리시오. 자, 자, 저기 가서 무릎을 꿇거라. 어, 여기, 넌 잠깐 기다려.
무릎 꿇거라. 무릎, 무릎.
자, 자, 자,
나는 제사장 사독입니다. 오늘 이렇게 솔로몬 왕이 될 자리에 하나님의 기름을 머리에 붓겠소. 머리를 숙이시오. 앞으로 하나님의 솔로몬 왕으로 잘 나라를 다스리기를 바랍니다.
박수.
솔로몬 왕, 솔로몬 왕 만세라고 외치시오.
만세!
만, 만세!
만세!
한 번 더! 솔로몬!
만세!
만세! 자, 이제 나귀에 태우고 그대로 솔로몬 만세를 외치며 들어가시면 돼요. 자, 출발!
솔로몬 만세!
출발! 출발! 들어가면 돼.
만세!
글로 가면 멀 건데, 이쪽으로. 자, 들어가시오.
만세!
어, 자, 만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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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소, 소세지. 알았어. 자, 됐어. 이제 들어가시오. 이제 됐어. 자, 들어가시오. 아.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